칠월 십칠일 목요일 이세벨의 악영향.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아합은 도덕적 힘이 약했다. 집요하고 괴팍하기 짝이 없는 우상숭배자 여인과 결혼하는 바람에 그는 자신뿐 아니라 민족의 파멸을 초래했다. 지조 없고 고결한 의의 기준도 없었던 그의 품성은 이세벨의 완강한 정신에 쉽게 물들었다. 아합이 통치하면서 끼친 악영향으로 이스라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멀리 떠났고 그분 앞에서 자신들의 길을 더럽혔다. 배도의 어두운 그림자가 온 땅을 덮었다. 바알과 아스다롯의 우상을 어디서나 볼 수 있었다. 우상의 신전들과 숲에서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들을 숭배하는 일이 많아졌다. 가짜 신들에게 드리는 제물의 연기로 대기가 오염됐다. 언덕과 골짜기에는 해, 달, 별들에게 제사하는 이방 제사장들의 술 취한 목소리가 가득했다. 이세벨과 그의 불경한 제사장들에게 영향받은 백성은 세워진 우상의 신들이 곧 하나님이며 신비한 능력으로 땅, 불, 물의 요소들을 다스린다고 가르침받았다. 하늘의 풍성함, 즉 흐르는 시내, 생수의 물줄기, 적절한 이슬, 대지를 적시며 들판에 풍성한 수확을 가져다주는 소나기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스다롯의 능력으로 여겨졌다. 사람들은 언덕과 골짜기, 시내와 샘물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솜씨이며 그분이 태양, 하늘의 구름, 자연의 모든 힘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잊고 말았다. 어리석음에 눈이 멀어버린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 경배를 거절하기로 선택했다. 불경한 여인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 사람이 별로 없다. 만약 아합이 하늘의 권면에 따라 행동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셨을 것이다. 그러나 아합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우상 숭배에 몸을 바친 여자와 결혼했다. 왕은 하나님보다 이세벨에게 더 큰 영향을 받았다. 그 여자는 아합과 백성을 우상 숭배로 끌어들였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일본의 이승진, 맹선옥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양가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